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집값은 떨어지고 거래절벽 현상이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과 2021년 각각 상승률 1위를 기록했던 지역은 집값이 급락하며 결국 하락률 1위를 기록했습니다. 로또 분양은 옛말이 됐고 서울 청약 열기도 이미 가신 지 오래입니다. 집값 폭등 원인인 저금리, 과잉 유동성의 시대가 끝나고 금리 인상, 긴축의 시대가 본격화하고 있어서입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미국발 금리 인상 영향 등으로 거품 붕괴 수준의 집값 폭락이 발생할 것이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내 부동산 시장의 현주소와 원인을 짚어봤습니다. 지금의 부동산 가격 하락은 하향 안정화에 가깝다는 진단이 만만치 않습니다. 문재인 정부 기간 집값이 급격히 올랐던 만큼 현재 상황은 부동산 시장이 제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한 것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원은 지난달 발간한 2022년 3분기 지표로 보는 건설시장과 이슈에서 매매 전세가격 변동 정점이 지난해 11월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집값 거품 붕괴는 일종의 기저효과를 수반했습니다. 지난 2020년과 2021년 각각 상승률 1위를 기록했던 세종, 인천 집값이 급락한 것입니다. 11일 부동산 R114 랩스 조사에 따르면 집값 하락세가 본격화하기 전인 지난해 10월 말 대비 올해 9월 말 기준 전국 아파트 매매가격 변동률은 0.46%로 집계됐습니다. 같은 기간 세종, 인천은 각각 4.31%, 2.99% 감소했습니다. 이어 대전 마이너스 2.17%, 대구 마이너스 1.95% 순으로 낙폭이 컸습니다. 세종은 행정수도 완성론에 힘입어 2년 전 한국부동산원 통계 기준 연간 아파트 매매가격 최고 상승률 44.9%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지지부진한 이전 속도의 금리 인상 등 외부 요인까지 더해지면서 집값 상승세가 꺾였고 지난 1년여간 전국 시도에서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지난해 9월 중순까지 누적 상승률 17.2%에 빛났던 인천 집값도 연말 이후 하락장에 무너졌습니다. 앞서 전 정부에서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자 서울 동쪽으로만 쏠리던 눈이 인천까지 향했습니다. 매수 심리가 고조되고 영끌족이 늘어나면서 송도 신도시는 물론이고 연수동 등의 투자 광풍이 불었습니다. 그러나 고평가된 세종 인천 집값은 경기 침체에 곧장 내리막길을 걸었습니다. 결국 세종과 인천 연수 남동 서구 등 4곳은 지난달 21일 조정대상 지역은 유지하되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됐습니다. 대전, 대구 역시 지난해 말부터 집값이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 지역에서 가격 하방 압력은 더 거세질 전망입니다. 한국은행은 지난달 28일 발간한 3분기 지역경제 보고서에서 최근 주택가격은 수도권, 비수도권, 시도 간 등락이 상이하게 나타나는 등 지역별로 차별화하는 양상이라며 향후 2년간 대부분 지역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최근 3년 평균에 미치지 못하지만 대구와 인천, 충남은 과거 평균을 크게 상회해 가격 하방 요인이 커지고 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주택시장 침체도 향후 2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건정연은 매매가격 저점은 내년 3월에서 2024년 2월 사이, 전세가격 저점은 2025년 2월로 예상했습니다. 건정연 관계자는 지속적인 금리 상승에 더해 내년 양도소득세 부과 유예가 종료되고 매물 잠김효과 소멸로 거래가 증가할 경우 집값 하락폭은 더 커질 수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분양 완판은 옛말이 됐습니다. 무순위 청약 미달도 부지기수입니다.
미분양 주택은 지난해 11월 말 14,094가구로 바닥을 찍은 뒤 올해 들어 매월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8월 말 전국 미분양 주택은 총 32,722가구로 전월보다 4.6% 1,438가구 증가했습니다. 특히 수도권 미분양은 5,012가구로 한 달 새 10.7% 늘었는데 인천에서 7월 말 544가구, 8월 말 1,222가구로 2배 넘게 급증했습니다. 지방은 같은 기간 26,755가구에서 27,710가구로 3.6% 증가했습니다. 시도별로는 대구 8,301가구, 경북 6,693가구, 경기 3,180가구 등 순으로 미분양이 많았습니다. 대구의 경우 지난 2011년 12월 8,672가구 이후 10년 8개월 만에 미분양이 8,000가구를 넘어섰습니다. 일례로 대우건설이 지난해 12월 분양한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 794가구는 여전히 물량을 소진 중입니다. 앞서 1순위 청약 경쟁률은 0.53대 1에 그쳤습니다. 이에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지난 8월 대구 중 동남구, 울산 울주군, 경북 경주시, 전남 광양시, 충남 아산시, 강원 평창군 등 11곳을 분양보증 사전심사 대상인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청약 불패였던 서울도 안심할 수 없게 됐습니다.
서울 청약시장의 선착순 분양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간 미분양을 털기 위해 N차 무순위 청약을 반복해왔는데 이마저 미달되자 임의 처분에 나선 것입니다. 시장에서는 무순위 청약 관심마저 시들해지면서 앞으로 선착순 분양 사례가 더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5일 업계에 따르면 서울 강북구 한화포레나미아는 현재 선착순 지정호수 계약을 진행 중입니다. 선착순 계약은 분양 당시 미달될 경우 이를 선착순으로 판매하는 것입니다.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는 것은 무순위 청약과 같지만 동호수를 지정할 수 있고 주택수 거주지와 상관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재당첨 제한도 없습니다. 한화포레나미아의 경우 서울임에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아 소유권 이전 등기일 이후 전매가 가능하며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이곳은 앞서 지난 3월 본청약을 진행해 완판됐지만 정당 계약을 포기하는 사례가 반복되며 이후 4차례 추가 무순위 청약을 진행했습니다. 무순위 청약 이후에도 완판 후 미계약이 반복되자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청약 자제 호소문을 내걸기도 했습니다. 이후 무순위 청약 인기도 시들해지며 지난 8월 70가구 모집에 25가구만 모이는 등 무순위 청약도 미달되자 선착순 분양으로 노선을 바꿨습니다. 현 제도상에선 무순위 청약에서 한 번 미달이 나야만 사업 주체가 선착순 분양 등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분양 관계자는 전용 면적 80제곱미터, 84제곱미터에서 60여 가구가 남아있는 상황이라며 할인 분양은 함께 진행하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시장에서는 부동산 시장 침체가 서울 분양시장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무순위 청약 역시 입지나 분양가를 따져 사람이 몰리기도 미달되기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 포레나미아 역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아 분양가가 시세보다 높게 형성된 것이 인기를 끌지 못한 주요인이었습니다. 이 단지 전용 84제곱미터 분양가는 11억 원대에 형성됐는데 인근 대장 아파트인 래미안 트리베라의 최근 실거래가 9에서 10억 원대보다 비쌉니다. 무순위 청약 미달, 선착순 분양으로 이어지는 사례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도봉구 창동다우아 트리제는 지난달 말 네 번째 무순위 청약에서 일부 평형이 미달됐습니다. 전용 58제곱미터, 59제곱미터의 경우 21가구 모집에 16명만 신청하면서입니다. 구로구 천왕역 모아엘가 트레뷰 역시 전용 84제곱미터가 120가구 모집에 단 19명만 신청한 것으로 나타나는 등 미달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시간과 비용 부담만 더해지는 무순위 청약 제도를 정부가 보다 적극적으로 손보고 선착순 분양을 활성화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실제 창동 다우아트리제 등은 전체 미달이 아닌 일부 평형 미달인 만큼 다시 N차 청약을 진행해야 합니다. 현행 주택공급 규정상 타입별 경쟁률이 평균 1대1을 넘는 아파트는 무조건 무순위 청약을 진행해야 해서입니다. 경쟁률이 유지된다면 모두 판매되기 전까지 무순위 청약을 반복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경기가 일정 수준까지 회복되지 않는 한 미분양은 계속 늘어나겠지만 건설사들이 속도 조절에 나서면서 그 폭이 조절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동시에 건설업계에서는 정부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주택건설협회는 지난달 국토교통부에 제출한 주택경기 침체 해소 방안 마련이라는 제목의 보고서에서 정부의 매입임대 등록 허용을 앞당기고 미분양 주택을 공공이 매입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이슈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30평 한 채 건축원가 1억에 땅값 더한 게 집값인데 그동안 많이 해먹었으면 됐지. 건설사들의 폭리 분양이 더 문제.
미분양 대책? 어이없다. 지금껏 돈 벌어먹은 게 건설회사인데 미분양 대책이라니? 자기들이 분양가를 싸게 내놓으면 완판인데.
기다리면 더 싸게 내놔야 할 텐데 정부에서 매입해달라고?
비싼 가격의 이유도 크겠지만 앞으로 인구 감소가 현실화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앞으로 몇 년 혹은 10년만 더 지나도 분명 눈에 띌 정도로 변화될 것 같은데.
금융시장 붕괴의 전초 모습이 아파트 미분양 증가입니다. 이는 시공사의 PF 대출 부실로 이어지고 은행의 부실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투기업자, 갭투자자들이 올려놓은 거품값이 쑥쑥 빠져야죠. 그래야 젊은이들이 집도 사고 결혼도 하고 아이들도 놓고 잘 살죠. 좋은 현상입니다.
올해 아직 금리 인상 2번 남았는데 고금리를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려나.
일본의 거품 붕괴만큼은 아닐지라도 떨어질 때는 무섭다. 집값이 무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거품이 껴서 꺼질 때는 10분의 1로도 떨어진다. 일본이 그러했음. 물론 우리나라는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앞으로 3에서 5년 이상은 계속 떨어질 듯. 정부도 집값 떨어지기를 바라는 듯. 어차피 집 한 채 있는 사람들은 상관없지 투기꾼들이 문제인 거지.
1년 전과 분위기가 이렇게 다르다니. 1년 전에는 부동산은 앞으로 무조건 우상향하고 하락이 와도 일시적이라는 게 중론이었는데 중고 가격은 무조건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최소 3년 5년까지 부동산에 관심 자체를 가지면 안 된다. 지금 급급매 가격이 미래에는 터무니없는 고가가 된다.
버블은 터지고 고금리에 버틸 수 없다.
3년 후에나 매수해보세요. 지금 사면 100% 후회합니다.
분양가도 너무 비싸니까 미분양이 되지 정상 가격으로 분양을 해야지.
안 사요. 안 사. 너무 올랐어요. 기다리면 기회 오겠죠. 누가 산대요.
부동산 정상화 가속 어려운 경제 속에서 희망이 보인다.
그동안 분양가도 너무 비쌌어요. 건설사가 폭리 취한 거죠. 미분양 당연한 겁니다.
고점 대비하지 말고 저점 대비 30% 이상 오른 거 사지 마라.
훈훈한 소식이긴 한데 아직 멀었네요.
서울이 저 정도인데 지방과 수도권은 곡소리 납니다. 인천은 개박살 소비들 줄이시고 현금 확보하시길 많이 길어질 것 같음.
더 떨어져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지방에서 살고 있어서 걱정이 덜하지만 서울 분들은 진짜 내 집 마련 힘들겠어요.
저걸 누가 사냐. 반값에 팔면 팔릴 수도.
급등 전에 분양가가 4에서 5억 사이였음. 그게 정상.
내 집 마련을 전략까지 세워야 되는 세상이냐.
집이 문제가 아니지 요즘. 금리 내기도 힘든데.
집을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목돈 벌려는 싹 빠진 마인드.
여기까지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